그래서 십일 장입니다. 아가타가 엄청 세다고 느껴지실 겁니다. 스토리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느껴지실 건데 그 막간에서 아가타 나오는 거 진짜 세거든요.
방심은 금물이야.
그래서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
응? 내 차례인가? 이게 운명이다!
아가타가 진짜 세 보이죠? 이제 삼소대 오죠? 삼소대 때려줍시다. 업적이 있었던가? 예, 아군 모두 생존했네요. 그쵸? 그래서 곰으로 변했죠? 이불로 곰 변하려고 빼준 겁니다.
응? 내 차례인가?
아가처럼 뺍시다.
오케이.
원래 한, 맞아주고 뺀 다음에 힐 먹으려 했는데 죽어버렸네요.
아, thank you. 응? 내 차례인가?
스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흩어져라!
아가타 엄청 세 보이죠?
허, 너무 약해.
아가타 근데 진짜 셉니다. 세 보이는 게 아니라 세긴 셉니다. 오성이면 진짜 세거든요. 스토리 모드라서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. 이거 어렵지 않기 때문에
아, thank you.
누구나 다 깰 수 있습니다. 이거. 네, 오성 언제 해주나요? 오성 해줄 자신이 없습니다. 저는 다른 거 다 상관없는데 오성, 오성 자신이 없습니다. 이거는 한기 때문에 그렇죠. 아까 이거 불 근처로 갔어야 했는데 불로 갑시다. 그러면 왜 얼었지 이거? 한기 뺐는데 추위 여덟 개죠. 두 칸 이내로 가면 이거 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운 나쁜 게 과연 누굴까? 문제 없지.
이게 운명이다!
자동으로는 조금 힘들 겁니다. 그래서 불 이거 먹고 그다음 또 먹어서 죽이고. 하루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이제 해제됐죠, 동결. 하루를 잘 써야 됩니다.
응? 내 차례인가? 문제 없지?
귀찮긴 하네요, 되게. 시모나가 너무 세네요. 힐해주고. 어때 버티기라서 상관없습니다. 다 안 잡아도 그건 버티기거든요. 요즘 버티기라서 굳이 잡으려고 노력 안 하셔도 됩니다.
응? 내 차례인가? 흩어져라! 허, 너무 약해.
시모나한테만 안 가면 죽을 일 없기 때문에 거리 조절 잘 해주시면 됩니다. 시모나.
이러면 클리어됐죠? 십이 장 시모나 처치. 결국 다 죽고 있네요. 제가 십일 장에서 열심히 지킨 애들도 다 죽고 있습니다.
흩어져라! 이게 네 운명이다!
일격필살!
절 믿어주세요 하면서 이제 알렉세이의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. 이번엔 지지 않는다.
허, 너무 약해.
어디 실력 좀 보자고!
이것도 보시면 업적 없죠. 그냥 얘만 잡으면 됩니다. 어려울 거 없습니다.
와일드 베어의 힘이야!
그냥 시모나만 주구장창 패면 됩니다.
어디 실력 좀 보자고!
동결은 짜증나긴 하죠. 상관없습니다. 무조건 시모나만 때리면 됩니다. 곰돌이도 이거 얘 안 때리고 얘 때립시다. 길이 나요.
이때 릴리가 도와주러 오죠. 우리 릴리가 도와주러 옵니다.
가만두지 않겠어.
쉽습니다. 챌린지에서 좀 어렵거든요. 도와줘도. 근데 지금 챌린지 모드가 아니라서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.
고마워.
저거요? 빈, 그, 부상 상태가 되면 변신합니다. 자동으로.
유리한 위치를 점령하라.
그래서 부상 상태 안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. 자동 변신입니다. 이러면 끝났죠? 그죠? 합체기 사용합니다. 이제 합체기로 마무리하면 끝입니다. 이제
고개를 들 낯이 없군. 지금부터는 반격이다!
가자, 합체기.
도망칠 생각은 마라.
일격필살! 이제 시작이라고!
이러면 클리어. 쉽죠?
도망칠 생각은 마라.
바꿔치기 기술로 도망갔네요. 언제 저런 걸 배웠지?